성경 말씀을 보겠습니다. 로마서 3장입니다. 로마서 3장 21절, 21절로 24절까지 말씀입니다. 21절로 24절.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시작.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오늘 새벽에도 이 예배 자리에 모인 모두에게 주님이 큰 은혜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로마서 이 한 주간 낭독하며 기도하려고 모였습니다. 로마서는 성경 중에 가장 복음을 많이 강조하는 그런 책입니다. 그래서 복음이라고 하는 단어가 그 어느 책보다 제일 많이 나와 있는 책이에요. 우리에게 복음을 전파하고요. 그래서 우리의 신앙이 견고해지도록 하기 위해서 쓰여진 책이 로마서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낭독하는 가운데 여러분의 믿음이 더 견고해지셔서 흔들리지 아니하는 신앙으로 이 한 해를 승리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제는 1장부터 3장까지 읽었습니다. 무슨 내용인지 기억하셔야 되는데요. 그렇죠? 1장부터 3장은 정죄예요. 정죄. 죄 없는 사람이 있대요, 없대요? 없대요. 죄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죄인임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죄로 인해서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 인생인 것을 오늘 로마서를 통해서 일러주셨어요. 그래서 정죄받고 심판받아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을 일러주는 말씀이 1장부터 3장 말씀이에요. 오늘은 이제 3장 다시 후반부부터 5장까지 낭독할 거예요. 자, 정죄받고 심판받을 인생 어떻게 구원받을 수 있을까요? 우리 인간의 노력으로 되나요? 하나님의 은혜로 되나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된다고 말씀하고 있고요. 오늘 읽을 말씀은 칭의, 따라서 해봅니다. 칭의.
예, 의롭다 칭해 주시는 거예요. 의롭다 인정해 주시는 거예요. 깨끗하다 인정해 주신다. 옳다, 됐다, 그렇게 인정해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우리를 죄 없다, 깨끗하다, 옳다, 됐다, 어떻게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인정받을 수 있을까요? 우리의 노력과 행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곧 예수 그리스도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고요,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다 짊어지시고 대신 죽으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다 깨끗하게 씻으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 예수를 믿으면, 의지하면 하나님이 깨끗하다, 옳다, 됐다, 그리고 우리를 의롭다 칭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받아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이, 이 약속이 곧 복음이에요. 복음 소식입니다. 이 복된 소식을 듣고 믿음으로 구원 얻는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가운데 아마 대부분은 이 복된 소식을 듣고 믿음으로 구원을 얻은 사람들, 칭의 하나님 앞에 의롭다 인정받은 복된 사람이 된 줄 믿습니다. 다시 한번 기억하시고 이 믿음의 확신을 이 새벽에도 다시 한번 견고하게 붙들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칭의 복음을 받아들여서 우리가 구원을 얻는 것, 그것은 단순히 구원을 얻는 것에 멈추지 않고요, 삶으로 이어져야 됩니다. 명심하십시오. 여러분은 구원받은 사람이라고 하는 사실을 굳게 믿으시고 여러분의 삶도 구원받은 사람답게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시 하나님께 받아들여지려고 애쓰는 삶이 아니라 내가 이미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받아들여진 사람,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 나는 예수의 피로 깨끗해진 사람이라고 하는 그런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자유한 가운데 감사하는 마음으로 주를 위해 살아가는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새벽에 3장 후반부부터 5장까지 읽을 건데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낭독할 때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갑절이 될 줄 믿습니다. 또 낭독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낭독할 때에 어둠의 권세는 떠나가고 하나님의 말씀의 권세가 우리를 사로잡게 될 줄 믿습니다. 이 믿음 가지고 우리 낭독에 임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우리 어제도 읽었지만 오늘 3장 19절 3장 19절로 3장 마지막 절까지 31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고 여러분이 그 다음 절 읽습니다. 마지막 절은 같이 읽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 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그런즉 자랑할 데가 어디냐? 있을 수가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그러므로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하나님은 다만 유대인의 하나님이시냐? 또한 이방인의 하나님은 아니시냐? 진실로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시느니라.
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또한 무할례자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니라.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아멘. 아멘. 잘하셨습니다. 이제 4장 읽을 텐데요. 1절로 8절, 1절로 8절까지 말씀 읽습니다. 우리 여자들이 크게 읽습니다. 여자들만 좀 천천히요. 시작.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빚으로 여겨지거니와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이 의로 여기시나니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하여 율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져 짐을 받는 사람에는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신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아멘. 아멘. 잘하셨습니다. 이제 우리 남자가 <clears throat> 읽을 차례입니다. 9절부터 16절까지 남자들이 읽습니다. 시작.
그런즉 이 복이 할례자에게냐 혹은 무할례자에게냐? 무릇 우리가 말하기를 아브라함에게는 그 믿음이 의로 여겨졌다 하노라. 그런즉 그것이 어떻게 여겨졌느냐? 할례시냐 무할례시냐? 할례시가 아니요 무할례시니라. 그가 할례의 표를 받은 것은 무할례시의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이니 이는 무할례자로서 믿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어 그들도 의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또한 할례자의 조상이 되었나니 곧 할례 받을 자에게뿐 아니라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무할례시에 가졌던 믿음의 자취를 따르는 자들에게도 그러하니라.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만일 율법에 속한 자들이 상속자이면 믿음은 헛것이 되고 약속은 파기되었느니라. 율법은 진노를 이루게 하나니 율법이 없는 곳에는 범법도 없느니라. 그러므로 상속자가 되는 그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이는 그 약속을 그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 율법에 속한 자에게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한 자에게도 그러하니 아브라함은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라.
아멘. 아멘. 잘하셨습니다.
이제 우리 17절로 마지막 25절까지 한 목소리로 다 같이 읽습니다. 낭독합니다. 시작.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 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제 5장 읽을 차례죠. 5장. 5장 1절부터 17절까지 먼저 읽을 거예요. 1절로 17절. 방법이 좀 달라졌습니다. 제가 한 절 읽고 여자들이 한 절 읽고 남자들이 한 절 읽을 거예요. 정신을 바짝 차리지 않으면 딴 데 가서 읽을 수 있습니다. 제가 먼저 읽고 여자가 읽고 남자가 읽고 또 제가 읽고요. 아셨죠? 저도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됩니다. 1절 제가 먼저 읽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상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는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죄가 율법 있기 전에도 세상에 있었으나 율법이 없었을 때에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모세까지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않는 자들까지도 사망이 왕 노릇하였나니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
그러나 이 은사는 그 범죄와 같지 아니하고 곧 한 사람의 범죄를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 더욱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선물은 많은 사람에게 넘쳤느니라.
또 이 선물은 범죄한 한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과 같지 아니하니 심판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정죄에 이르렀으나 은사는 많은 범죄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의 이름이니라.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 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
아멘. 아멘. 잘하셨습니다. 이제 마지막 부분입니다. 18절로 마지막 절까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18절 시작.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잘하셨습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새날을 주시고 새해를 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생명을 더해 주셔서 고맙고 감사합니다. 특별히 죄로 인해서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들 위하여 하나님의 의, 곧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심으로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저희들이 예수 믿는 자들은 다 구원 얻는 복된 길을 열어주신 것 감사합니다. 저희들 이 예수를, 이 복음을 믿음으로 구원 얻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구원 얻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확신하며 주님 안에서 자유롭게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주님을 위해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 백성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특별히 이 한 주간 새해를 맞이해서 저희들이 하나님 전에 모여 함께 로마서를 낭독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낭독할 때에 하나님의 큰 은혜와 능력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어둠의 권세가 떠나가게 도와주시옵소서. 또 하나님의 말씀의 권세가 저희들 사로잡아 주옵소서. 그래서 올 한 해도 하나님의 말씀 위에 견고하게 서서 세상을 이기는 하나님의 아들, 딸들 되게 해 주옵소서. 기도의 제목을 들고 나와 기도하는 이들도 주님이 돌아봐 주시고 이 새벽에 도와 주옵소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물을 드린 손길들도 있습니다. 기뻐 받아주시고 축복해 주옵소서. 이 새벽 하늘문을 활짝 열어주시고 신령한 은혜로 우리를 채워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온 성도들을 눈동자같이 지켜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